네, 뉴스프리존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갓 예비 후보 딱지를 뗀 후보들이 본선에서 어떻게 표심을 공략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 남부지역 선거 현장 소식을 스케치해봤습니다. 김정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경기 오산에 이어 최호 국민의힘 평택시장 후보 역시 원팀을 구성했습니다. 17일 예비후보였던 공재광 전 시장과 서강호 전 부시장, 그리고 이병배 전 시의회 부의장 등이 한자리에서 최호 후보의 손을 높이 치켜들었습니다.
우리 모든 후보자는 최호 후보를 필두로 각자의 자리에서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계신 분들께서 마음 아프시고 힘들고 그런 과정을 거치시면서 제가 한 분 한 분 만날 때마다 그래도 저한테 격려해 주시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각 캠프에 중요한 역할을 하신 분들을 다 추천해 주셔서 저희 캠프가 명실상부하게 원팀이 됐다.
단식투쟁 등으로 각을 세우며 대립 분위기를 자아냈던 공천 후유증도 잠시 잊고 선당후사의 길을 가겠다며 자세를 낮췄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 유의동 국회의원과 김선기 전 평택시장, 시도의원 후보들도 참석해 필승을 다졌습니다. 지금까지 평택에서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